찐찐찐 최종. 이제 잘게요. 인사해주세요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굿밤.
굿밤. 어제 수정이와 함께 잔 텐트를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전기장판도 깔았고요. 여기에 이렇게 에어매트도 깔았고요. 엄청 푹신하게, 엄청 푹신하게 <laughs> 잘 자는데 소개 중에 수정이가 왔습니다. 아, 애들도 왔어요. <laughs> 애들아, 일로 와봐.
8시 37분.
우리보다 늦게 일어났네.
나 7시.
나 7시. <laughs> 아, 어제 진짜 집을 한창 만들었는데 다시 부셨습니다. 말리는 중이에요. 야, 밥 먹으래. 빨리, 빨리 가자.
안 돼.
밥 먹으러 가자.
지금 먹은 지 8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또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어떡하냐.
우리 라면도 먹었는데.
그러니까 우리 라면도 먹었는데 지금 이미 부었는데 어떡하지? 수민아, 너 먹었잖아.
난 안 먹었어.
안 부었대.
아, 너 안 부었다고?
봐봐.
예람아, 우리 이름도 써줘.
언니 무슨 색으로 해줄까?
됐어.
주황색으로 해줄게.
어, 나 주황색 좋아해. 수정이는 무슨 색 좋아해?
네 머리 스타일 멋지다.
나는 작게, 점점 작아진다.
맞아, 크게 써야지.
네.
뭐야?
야, 머리 어떻게 잘랄까?
미술 동영상
그 엄마 나온다.
귀여워.
출장 왔어.
요 앉아서 잘라.
야,
오, 이제 머리 이제 짧아질 거예요, 화람이.
야, 그냥 너무 짧게 말고 한 요 정도?
보자.
<laughs>
얘는 지금 머리 자르기 싫은 거지.
야외 미용실 <laughs> 처음 봐.
머리 좀
내 대회 나가려면 많이 잘라야 돼. 아, 근데 너 머리 얼마만큼 기른 거야? 얼마 동안 기른 거야?
해볼래?
오래 기른 거예요?
아니요, 이거 뭐 1년?
아니에요? 1년?
1년 반?
오.
그지, 아람아?
금방 길겠네, 그러면.
머리 잘 기는.
아, 이 매트가 진짜. <laughs> 오, 이제 완전 아들인데. <laughs>
이제 아들 돼가고 있어.
근데 너무 예쁘다.
그러니까 너무 멋있다.
너무 잘 어울리는데?
어.
입꼬리 컨트롤 중이야, 지금.
<laughs> 눈치챘어.
<laughs> 먹기만 하다가
왜? 영상이 먹는 양.
또 밥 먹어. 또 밥 먹어.
사람이 모이면 먹어 원래.
또 밥 먹어.
그건 보풀하기야.
오,
맛있겠다.
응.
완전 맛있어.
<laughs> <laughs> 빵돌이 이모부를 위해서 굽고 있는, 아, 이미 구웠지만. <laughs>
빵.
밥 먹고 후식으로 빵 먹을게요. 후식 커피 나갑니다. 조심하세요. 안녕. <laughs> 안녕. 안녕.
아, 귀여워.
안녕. 아, 너무 귀여워. 얘는 이름이 뭐야?
이루.
어?
이루.
이루? 귀여워. 안녕, 이루야. 안녕.
일어나.
귀여워.
이루야.
귀여워. 나 만져도 돼?
응, 만져도 돼.
이루야, 안녕. <laughs> 아, 진짜 귀여워.
진짜 부드럽지?
<laughs> 어, 진짜 귀여워. <laughs> 안녕, 백구야. <laughs> 가자. 강아지 또 어딨어?
강아지 여기 있었는데.
아, 그러게 없어졌네, 지금은. 가자, 사과 따러. 오, 날씨 엄청 좋아, 오늘. <laughs> 어디?
애호박.
오, 진짜네? 저기 애호박. 그렇죠, 그렇지. 자, 오늘 보라 색깔 꽃을 달아줬어요. 우리 수민이에게. 우리 예람이한테도 마음에 드세요?
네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예쁘다. 됐어.
하는 걸로 하자.
자, 이거 누가 주워갈 거야?
저요.
여기 있어요. 많이 있어요. <laughs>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<laughs> 사. <gasps> 할머니 닦은 거야? 어. 수민아, 이거 먹고 이루 보러 가자고? 그래. 어쩔 수 없이 그럼 가야지, 우리는. <laughs>
같이 훔쳐간다, 너.
울산 가자.
너 괴롭히지 마라, 누나, 언니.
내가 너 울산
진짜. <laughs> 빨리 안 일어나?
내가 너네 울산 데려간다.
빨리 안 일어나? 이루랑 못 놀게 한다.
안 놀아도 돼.
안 놀아도 돼? 야, 박수민, 너 이루랑 못 놀아.
안 돼.
돼. 돼.
나왔잖아.
이루 못 놀아. <laughs> 애들이 가만히 놔두지 않고 있는 수정이의 모습입니다. <laughs>
2024년이야?
응, 2024년이야.
2024년이지. 2014년이야.
귀여워.
2024.
<gasps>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요?
MBC요? <laughs> MBC에는 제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마지막 식사는 빨래 아래서 먹을 거예요. <laughs>
빨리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?
빨래 아직 안 말랐대. 닭 찾았다. <laughs> 닭이, 헉, 얘 닭이 엄청 큰데 얘 한 마리만? 얘 토종닭인가? 어?
우리
와, 여기 강아지.
언니 같이 할래 한 판.
어, 알았어.
술래 장어제 빨리 와.
가위바위보? 바람이다.
오빠 제
야, 뭔 게임 한다고?
얼음땡이, 얼음땡. 저거 물 맞으면 술래.
얼음땡?
오빠 얼음땡이야.
아, 알겠어.
오빠 그리고 이거 물 다.
저기, 넘어지면 안 돼. 뛰지 마. <laughs> 그래, 너희끼리 재밌게 놀아.
아니야, 할머니네 집 들어가면 안 돼. 할머니네 집 들어가지 마. 거기 길에서만 하는 거야.
맞아! 들어가면 안 돼!
어.
<laughs>
얼음.
얼음!
우리끼리 땡할 수 있어.
빨리, 빨리 땡겨줘. 땡겨줘.
나 물 맞았어.
아, 너 술래됐어? <laughs> 아니거든? 나도 놀고 싶은데.
여사의 한 표.
아니거든?
어머니가 욕 먹으면 되지.
우리 이거 다 먹을 때까지는 못 놀아.
그럼 나보다 빨리 먹어.
아, 그럼 먹으면서 놀아.
나 어디 앉아?
알겠지? 어. 이거. 날씨가 너무 좋아.
근데 우리가 맨날 오면 사과를 싹 흩날려 갔는데.
안녕.